자, 다음 파트로는 민주주의의 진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의 진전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역대 정권들의 그런 업적들을 구분을 할 거예요. 자, 우선 어떠한 정부가 나오게 되는가? <laughs> 자, 자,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왜 웃는가? 자, 노태우 정부가 나타나게 됩니다. 노태우 정부. 네? <laughs> 아니, 이분이 왜 나와요? <laughs> 아니, <laughs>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왜 노태우 정부가 나와요? 자, <laughs> 참 슬픈 내용들이 있어. 자, 당시 야권 후보가 누구였느냐? 김영삼, 김영삼, 그리고 김대중, 음, 대중, 그리고 김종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김이지? 어, 삼김이지? 자, 이제 막 대통령 선거를 하려고 해. 어, 오 년 단임으로 바뀌었어. 지금의 모습이야. 근데 자, 이 야권에서 통합이 안 됩니다. 서로 막 대통령이 되겠다고 막 나야 나 막 이러고 있어. 어! <laughs> 자, 그랬을 때 대체적으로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 한 이십팔 퍼센트 득표하게 되고요. 김대중 대통령 이십칠에서 이십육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김종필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노태우 몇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야당에서 합당이 안 된 거야. 선, 이 후보 단일화가 안 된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노태우 대통령이, 아, 노태우가 대통령으로 선택이 된 거야. 어, 신군부 세력의 주역 중에 하나였던 노태우가. 야. <laughs> 자, 그러면서, 그, 아니, 자, 이러한 상황으로 이제 노태우 정부가 출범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 어, 뭘 기억해야 되냐? 노태우 당시 대통령도 좀 찜찜한 거야. 왜? 이미, 이미 내가 대통령이 어떻게 어부지리로 되긴 했지만, 되긴 했지만, 당시 어떠한 정국이에요? 여소 야대 정국이란 말이야. 야권이 훨씬 커. 그러니까 내가 행정부에서 일을 할 때 국회에서 이렇게 날 반대하면 어떡하지? 어씨, 나한테 힘을 실어줄 국회가 필요한데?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당시 김대중을 빼고 어떻게? 자, 여기에서 나오는 게 뭐냐면은 삼 당 합당입니다. 합당. 어, 당을 합쳐버려요. 어, 넌 가. 넌 우리랑 색깔이 너무 달라. 이러면서 이 친구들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특히 누구를? 김영삼을, 김영삼을 포섭을 해가지고 노태우 정부에서 삼 당 합당을 통해서 본인 세력들을 키운다라는 거지. 이러한 정치적인 내용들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음, 설명이 미흡했던 점 양해를 구할게요. 어쨌든 기억하셔야 될 것은 여소야대 정국에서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삼 당 합당을 하였다라는 거. 자, 어쨌거나, 어쨌거나. 자, 노태우 정부의 그래서 활동이 어떠한 게 있었는가? 활동. 음, 활동. 자, 우선은 첫 번째로 당시 외교 관계를 좀 변동을 시킵니다. 이른바 무슨 외교라고 하냐면은 우리 이제 북방 외교라고 해요. 북방 외교에 무슨 말이에요? 이제 냉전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구십 년대 초란 말이야. 팔십 년대, 아니, 팔십 년대 후에서 구십 년대 초. 그랬을 때 소련은 무너져 가고 있고요. 중국은 막 어, 자본주의 괜찮은 것 같은데 막 껄떡거리고 있고, 동유럽들도 막 이제 막 독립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한 상황 속에서 공산주의자들과 기존의 공산주의 세력이었던 그 친구들과도 협력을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중국이라든가 소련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북쪽에 있는 아주 조그만 공산주의자 하지만 땅땅한 친구 누굽니까? 북한. 얘네랑도 자, 남북한, 야, 우리 너무 싸우지 말자. 칸 유엔 동시가입, 동시 가입한다라는 거지. 이러한 내용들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러스 알파로 자, 팔팔 올림픽 기억해주세요. 팔팔 올림픽 개최, 개최, 요렇게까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노태우 정부는 요 정도만 정리를 하면 돼. 사실 시험에서 이 파트 같은 경우는 정부가 있고요. 정부에 맞는 업적들 고르는 게 이제 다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구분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정부로는 이제 어떠한 정부? 두 번째로 어, 밀어줬잖아. 누구야? 영삼, 와이에스, 김영삼 정부. 자, 이 정부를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바로 문민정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민정부. 우리는 군인이 아니라는 거지. 민간인이라는 거지, 우리는. <laughs> 너희랑 결이 달라. <laughs> 우리는 너희랑 달라. 이런 느낌이야. 어. 자, 그랬을 때 김영삼 정부 굉장히 화끈합니다. 어떤 게 화끈한가 한번 그 활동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활동.
자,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는가? 우선은 기존에 우리가 무너졌던 그러한 지방자치제를 실시를 하려고 해요. 지방자치제 어, 전면 실시. 우리가 미뤄왔던 지방자치제를 실시한다. 지방자치제 뭐야? 지방 뭐 안양시, 시흥시, 군포시 이러한 시들의 시의원들 여러분들 이제 뽑을 거거든요. 어, 왜 뽑아? 우리 시에 있는 일들을 우리가, 우리 안양 시민들이, 우리 광명 시민들이 잘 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대통령이 쭉 내리꽂는 게 아니라 이러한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이러한 지방자치제를 실시함으로써 풀뿌리 민주주의를 성장시키는 거지. 우리들의 힘이 어떻게 보면은 더 커지는 거지. 국민들의 힘이. 지방자치제. 투표하십시오. 자, 두 번째로는 뭐가 있느냐? 공직자. 공직자 윤리법. 야, 공직자라면은 어? 재산이 얼마가 있는지 이러한 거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힐 수 있어야 된다. 왜? 공직자들이 자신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재산을 엄청나게 축적하면 안 되니까. 어우, 카리스마. 어, 공직자들 화났겠죠? 아니, 별로 안 좋아하겠죠? 어, 어이씨, 왜 내 재산 밝히라는 거지? 지금도 문제가 많이 되기도 하죠. 자, 요렇게 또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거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역사 <laughs> 바로 세우기 로 세우기. <laughs> 어, 띄어쓰기가 좀 잘 안 됐네요. 자, 역사 바로 세우기가 뭐냐면은 그 전에 있었던 많은 우리나라의 이 현대사에 옳지 않은 내용들을 청산하겠다, 척결하겠다, 이러한 내용이에요. 대체적으로 어떤 게 있는가? 뭐 신군부 세력도 있겠고요. 뭐 일단 적어볼게요. 신군부 세력 척결. 이래서 이때 <laughs> 그 전에 있었던 전두환이라든가 노태우 전 대통령을 어떻게 국가 내란죄로 잡아버립니다. 어, 왜 나만 갖고 그래? <laughs> 어, 이런 사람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또 이제 조선, 이거 상징적인 거야. 총독부. 총독부 폭파. 어. 그러니까 조선 총독부 건물이 있었어요. 옛날에 막 광화문 앞에 딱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광화문이랑 이제 광화문 이 대로가 있었잖아요. 있잖아요. 근데 거기를 딱 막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되게 좀 그렇잖아. 일제강점기에 어떻게 보면은 총 상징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다라는 거. 옛날에는 막 시청으로 쓰기도 했고 뭐 박물관으로 쓰기도 했어요. 그만큼 건물이 좋았어. 왜냐면은 일본 사람들이 이 자신들의 이 자랑을 하기 위해서 총 엄청난 역량을 어디에 조선 총독부 건물에다 들였단 말이야. 잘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서 되게 음, 이거를 폭파시키느냐 어떻게 하느냐 되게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laughs> 어, 예, 김영삼 대통령 같은 경우 깔끔하게 폭파시켜버려 그냥. 당시 일본 사람들이 이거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우리가 가져갈게. 근데 어떻게? 폭파. 자, <laughs> 이렇게 역사 바로 세우기 이러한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거. But 당시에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는가? 어, 우선은 그래요. 좀 다르게 좀 해볼게요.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오이시디에 가입을 합니다. 어, 오이시디에 가입을 하고, but를 좀 미리 썼네요. 좀 지울게요. 어, 경제로 할게. 어, 요거, 요거를, 어, 경제, 경제. 자, 오이시디에 가입해가지고, 야, 우리 이제 나름대로 협력기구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더 이상 가난한 국가가 아니라는 거지. 어. 더불어서 금융실명제. 네. 금융실명제. 그러니까 어떠한 이제 금전적인 거래를 할 때 본인의 이름으로 한다는 거지. 경제가 투명하게 된다라는 거지. 어. 그런데 이제 but가 나오지. <laughs> 예, 어떻게. 자, 아이엠에프가, 아, 아이엠에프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이엠에프 사태가 뭐냐면은, 음,
아이엠에프가 이제 국제통화기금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돈 빌려주고 또 이제 뭐 이런 정책적인 일들을 하는 데인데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확장을 많이 한.
그러면서 아이엠에프는 이제 수술대를 갖게 되는 거지. 우리나라 경제를 어떻게 요리할 것인가. 자, 그러면서 당시에 김영삼 정부의 마지막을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뇌사 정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뇌사 정부. 음. 이러할 정도로 당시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시기, 요렇게까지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영삼 정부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자, 요렇게 하고 다음 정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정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부 어, 삼 번 디제이라고 불리는 이제 김대중 정부죠. 어, 김대중, 김대중 정부. 음, 김대중 정부 같은 경우는 별칭이 뭐였냐면은 어, 국민의 정부, 국민의 정부였습니다. 어, 국민의 정부. 자, 그랬을 때 김대중 정부가 지금 바로 해야 되는 게 뭐야? 어, 지금 바로 이게 눈앞에 있는 문제. 그치? 아이엠에프지. 아이엠에프의 이, 이 꾸은 돈, 지원금을 갚아야 되는 거잖아. 그랬을 때 어, 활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우선은 음, 아이엠에프 지원금을, 지원금을 조기에, 아우, 부러졌다. 부러졌습니다. 조기 상환. 어려운 말로 이제 갚았다는 거야. 그냥 빨리 갚았다는 거야. 돈 빌린 거를. 어, <laughs> 딱 쓰고 나면서 약간 제 어린 시절이 딱 생각이 나는데, 당시에 금모으기 운동이라고 있었어요. 음, 집안의 장롱이라든가 혹은 이제 애기 돌잔치 때 썼던 그러한 막 금반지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어떻게 나라의 빚을 갚자라고 해가지고 전국민적으로 이러한 활동들이 있었거든요. 어, 울컥하네요. 그리고 막 되게 당시 국민들 되게 힘들었거든. 막 티비에서 보면 막 연예인들이 계속 막 힘내세요 여러분 막 이러면서 막 응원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laughs> 쌤 어릴 때 약간 그거 보면서 많이 그랬습니다. 어. 자, 그랬을 때 이제 어, 결국 우리가 이제 아이엠에프에 빌린 돈을 빨리 갚았다라는 거야. 물론 경제 파트에서 좀 살펴보겠지만 이 이후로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 시스템이 완전히 뒤바뀌게 돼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구조조정으로 해고를 당하게 되고요. 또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게 되고 그러한 모습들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자, 어, 아이엠에프 지원금 조기 상환 뭐 이러한 내용들이 있겠고요. 어, 그러나 또 이제 또 좋은 내용들도 있겠죠. 뭐 이것도 좋은 내용이고요. 음. 어, 우선 통일 정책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일 정책 했을 때 음, 남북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을 하게 돼요. 어, 이걸 이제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햇볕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이제 어릴 때에 동화책 보면은 바람으로 후 불어가지고 옷을 벗기냐, 태양으로 이제 햇볕으로 따뜻하게 해서 옷을 벗기냐. 북한이 이제 계속 막 이러고 있으니까 햇볕으로 옷을 벗긴다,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남한과 북한의 정상들이 만나가지고 최초로 회담을 하게 되고요. 어, 육일오 음, 공동선언, 공동선언을 발표하기도 한다라는 거. 나중에 통일 파트에서 좀 면밀하게 다룰게요. 자, 이러한 내용들이 있겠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네네네. 뭐 이제 어, 당시 이제 또 사람들이 많이 살기 힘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한 기초 생활 음, 보장법, 음, 보장법 이러한 내용들이 만들어지게 됐다라는 거지. 요걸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김대중 정부의 이런 활동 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아, 그 전에 요거 하나 살펴야겠다. 김대중 정부 같은 경우는 어, 시험에서 키워드로 또 뭐가 나오냐면은 최초의, 예, 최초의 어, 여야가 교체된, 음, 어떻게? 평화적으로, 평화적으로 여야가 교체된 정부였다라는 거지. 그 전에 김영삼정부 같은 경우도 원래 여당 출신이었는데 삼 당 합당했잖아. 여당인데 다른 당에서, 다른 당에서 평화적으로 투표를 통해서 정권이 교체됐다라는 거. 요 키워드니까 기억하세요. 자, 사 번. 노무현정부. 노무현정부. 우리 이제 어릴 때 이거 기억나나? 막 맞습니다. 맞고요. <laughs> 미안해. 그냥 할게. 자, 그랬을 때 우리 이제 참여정부라고 얘기합니다. 참여정부. 정부. 그랬을 때 제가 이 성대모사를 한 건 뭐냐면은 노무현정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활동으로 봤을 때, 활동으로 봤을 때 굉장히 권위주의를 청산하려고 했어요. 권위주의 청산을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대통령이었던 본인 자체도 개그 프로그램의 소재가 되는 거에 대해서 꺼리낌이 없었다라는 거야. 왜? 그 전까지 막 군부 독재라든가 우리나라는 되게 이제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권위 이런 거 되게 컸거든. 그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 아래 이제 가족까지도 가는 거지. 그랬을 때 당연히 뭐 예의를 지키는 건 좋은데 권위로 인해서 피해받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권위주의를 청산해야 된다 라는 그러한 슬로건들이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좀 살펴볼 수가 있겠고, 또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음, 그래요. <clears throat> 약간 김대중 정부의 그러한 모습과 유사합니다. 어, 김대중 정부 당시의 통일 정책의 기조였던 햇볕 정책을 그대로 계승합니다. 어, 계승, 어, 이렇게 쓰자. 당시 김대중 정부의, 김대중 정부의 정부 통일 정책을, 통일 정책 계승, 요렇게까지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 그리고 각종 복지, 어, 국민들의 그러한 복지, 뭐 생활이라든가 이런 거를 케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음. 복지법, 음, 복지 하는데 되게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거. 자, 그러나 갈등도 당연히 있었죠. 김, 이제 노무현정부 같은 경우는 but 뭐 어떠한 게 있었을까요? 일단 가장 크게 기존의 보수층과의 싸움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기존 보수층과 보수층과 갈등. 야, 우리 회장님이, 어? 우리 지금 국회의원, 우리 장관이 지금, 어? 우리 검찰이 <laughs> 어, 이러한 어? 권위주의를 왜 그래야 되는데? 그러면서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탄핵을 당하기도 해요. 탄핵.
박근혜 대통령이 먼저 탄핵 아니에요? 아니야. 노무현 대통령도 탄핵 당했었어. 자, 플러스 알파로 또 뭐가 있을까요? 음, 갈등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음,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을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많았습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과 우리나라가 싸울 수 있어? 없어! 문 열지 마! 하지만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에프티에이를 맺어야 돼! 요걸 가지고 이제 굉장히 갈등이 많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뭐가 있느냐? 이라크. 이라크 파병을 문제로 우리나라 군대를 외국에 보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요런 걸 가지고 많이 갈등이 있었다라는 거죠. 뭐 그 외에도 뭐 이제 제가 따로 적진 않겠지만 뭐 부동산 정책이라든가 이러한 내용도 어떻게 보면은 노무현 정부 때의 갈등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정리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이 되겠죠. 오 번. 음, 오 번 이명박 정부. 아, 여러분 근데 진짜 두 전직 대통령이 지금 수감이 되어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에게 되게 비극이에요. 어, 비극이에요, 되게. 두 분 다 지금 바깥에 안 계시죠? 안에 계시죠? 자, <laughs> 자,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는 어, 별칭이 좀 애매합니다. 뭐 근데 음, 그냥 이제 하면은 뭐 실용정부, 실용정부 약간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나요? 아니면 뭐 경제, 경제 이렇게 좀 봐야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으로 이제 선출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뭘 믿고 찍어줬느냐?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경제인 출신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경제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항상 힘들었지만 경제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으로 이제 대통령이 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자, 활용, 아니, 활동. 우선 대외적으로도 내적으로도 많은 일들을 하긴 했는데요. 어, 우선 기업에, 우리나라 기업의 규제를 많이 완화시켜줍니다. 야, 외국의 이 공용 자본들과 맞서 싸우려면은 우리나라 또한 열심히 싸울 수 있게 기업들에게 규제를 풀어줘야 돼. 이런 내용들이라는 거지. 물론 여기에 따라서 뭐 빈익빈 부익부라든가 이런 게 크게 나타나긴 하지만 어쨌든 뭐 기업들이 활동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플러스 외국, 외, 이 외부에 이제 뭘 하느냐. 선생님 군대에 있을 때 있었던 일인데 지 이십 어, 정상회담, 상회담을 개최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근데 이거 되게 큰 의미거든? 무슨 말이냐면은 세계에 많은 국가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국가들 중에서 어, top 이십, 이십을 뽑아라. 거기에 어디? 우리나라가 있는 거야. 어, 나야 나 막 하는데 거기에 우리나라가 막 센터는 아니지만 뭐 가생이에서 막 브레이크 댄스 추고 있어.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야. 육이오 전쟁 이후 세계 최빈국 중에 하나였던 우리나라가 이제는 세계를 이끄는 지이십 국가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지. 그런 걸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노무현 정부 당시에 논란으로 많았던 한미 음, 에프티에이, 음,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는 모습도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가 이제 이명박 정부의 어떻게 보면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But <laughs> 자, but 어. 갈등도 있었다라는 거지. 우선 바로 때려볼게요. 한미 에프티에이 요 내용에 대해서 뭐 소고기 파동이라든가 소고기 파동이라든가 이러한 내용들이 있었어요. 물론 음, 소고기 파동이 뭐냐면은 음, 선생님이 이제 고삼 때인데 어, 한미, 한미 에프티에이로 외국에 소고기가 들어오면은 거기에 광우병이 들어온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아, 소고기 안 먹을 거예요. 막 안 죽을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예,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당시 에프티에이를 체결할 때 이명박 정부에서 굉장히 좀 소통을 잘 하질 않았어요. 약간. 예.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저에게 공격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되게 막 이제 경찰들 이렇게 해가지고 막 시위대 진압하고 이런 게 좀 폭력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뭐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이제 뭐 사대강, 예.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아직도 논란이 많죠. 환경적으로든 사대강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그 안에서 건설 회사들에게 뭐 약간 더러운 돈이 있었다, 뭐 이러한 <laughs> 내용들이라든가 또 예산 낭비지 않았느냐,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도 나와 있다라는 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남북관계, 남북 관계가 추워졌다라는 거. 어, 김대중 정부라든가 노무현 정부 때 같은 경우는 정상회담을 할 정도로 가까워지는 관계였어요. 근데 이명박 정부가 되면서 남북관계가 굉장히 얼어붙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물론 이 안에서는 뭐 이제 북한의 뭐 천안함 사태라든가 연평도 포격이라든가 이러한 내용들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육 번. 어우, 길다. <laughs> 자, 박근혜정부.
해 정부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부 같은 경우는 뭐 별칭이 없어요. 국가적으로도 당시에 이제 별칭을 만드는 거는 헌법에 위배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냥 박근혜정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활동, 어떠한 활동을 얘기를 하느냐. 활동. 본인은 음, 창조 경제. 뭐 하는 거죠? <laughs> 창조 경제. 창조 경제가 아니죠? 어. 아, 맞나요? 아, 그쵸. 어, 창조 경제와 문화에 대한 목표를 제시하였다. 표, 제시. 그러니까 되게 한 여러분들 중학생 때쯤일까요? 그랬을 때 되게 막 창조 경제, 창조 문화 사업 막 이러면서 뭐 이제 K문화 뭐 이러한 사업들에 대해서 굉장히 국가적으로 많이 공력을 들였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면서 뭐 어떻게 보면 그 영향 중에 하나로서 방탄이 나오기도 했죠. 어, 국가 지원 사업 제안들이 많았기도 했고, 아, 물론 음, 방금 말은 좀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어, 되게 정부가 지금으로 가까울수록 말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laughs> 자, 어, 어쨌든 이러한 창조 경제라든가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시를 하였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박근혜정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어, 뭡니까? 우선은 세월호 사건이라든가 세월호 사건, 그리고 음, 역사 교과서, 역사 중에서도 특히 이제 한국사, 음, 국정화 문제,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이제 비선 실세 문제. 어, 비선 어떻게 쓸까요? 음. 비선 실세 문제, 이러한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대통령, 국가에서 국민들이 뽑아준 대통령이 권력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엄한 사람이 뒤에서 막 이렇게 하고 있었다라는 거지. 그러한 내용들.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박근혜정부의 그런 위신이 많이 실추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어, 이러한 과정 내에서 결국에는 어떻게 어, 이천십육 년에 탄핵 소추안이 발현이 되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탄핵 당하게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참 음, 안타까운 일이죠. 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이러한 내용들로 박근혜정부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 정말로 최근에 있었던 일들이기 때문에 제가 면밀하게 다루진 않도록 하겠습니다만, 아, 어떻게 보면 현대사의 비극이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민주주의의 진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역대 에, 대통령과 그 정부들의 역할과 활동 그리고 어, 갈등 요소들을 한번 딱 정리를 했습니다. 이 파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음, 정부 역할, 정부 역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 맞추는 걸 해야 되거든요. 면밀하게 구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정치 파트 유월 항쟁과 민주화 진전 마무리하였습니다. 앞으로 경제, 사회 그리고 문화 파트까지 끝까지 완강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다음 수업 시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